안녕하십니까. 취업사관학교 육 기이자 기계설계공학과 졸업생 김민찬입니다. 전 안동대학교, 현 국립경국대학교를 먼저 졸업한 학우로 여러분들과 같이 진로와 취업에 고민이 많았던 한 사람으로 저는 취업사관학교에서의 성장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유익한 취업사관학교에 대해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취업사관학교란 취업을 목표로 하는 취업동아리입니다. 취업진로본부가 운영하는 엄격한 기준에 따라 선발하며 취업 성공과 취업 역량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일반 재학생보다 취업 동아리를 경험한 재학생이 진로, 취업, 구직 준비에 우수하며 그룹 형식의 취업 동아리 활동을 통해 사회생활 시 필요한 의사소통 역량과 대인관계 역량까지 향상 가능합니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 아침 진행되는 모닝스쿨, 매주 수요일 아침 진행되는 직무별 스터디 활동, 본인의 취업 준비에 대한 노력을 증명해줄 블로그 및 노션 포트폴리오 작성 방법 등을 가르쳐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취업사관학교의 커리큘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취업사관학교의 꽃, 모닝스쿨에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취업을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발표형 수업을 통한 의사소통 능력 및 설득력 향상, 직장 내 예절 및 업무 태도 실습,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 연습과 모의 면접을 통한 실전 대비, 실제 직무에 도움이 되는 과제를 통한 실전 역량 강화, 기록은 기억을 이긴다라는 모토로 개인일지 및 블로그 작성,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 반복 훈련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닝스쿨의 차별점은 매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되며 실질적인 교육 및 피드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비 직장인으로 책임감과 실전 역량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반복 학습과 기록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지속적 발전 가능성을 제고합니다. 다음은 취업사관학교의 직무 스터디 안내입니다. 첫째, 모의 면접 및 면접 질문 작성입니다. 실제 면접 상황 재현을 통해 실전에 대비하며 직무별 맞춤형 면접 질문을 직접 작성하고 연습 및 피드백을 진행합니다. 둘째, 직무 관련 뉴스와 정보 분석입니다. 직무와 관련된 최신 뉴스 및 트렌드 분석을 진행하며 직무에 필요한 핵심 용어 정리를 통해 취업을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셋째, 팀 토론과 문제 해결입니다. 직무 관련 주제를 바탕으로 팀 토론을 진행하여 협업을 통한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합니다.
다음은 취업사관학교의 블로그와 노션입니다. 취업 시 블로그와 노션은 스펙을 초월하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개인적인 목표 설정과 성과를 시각적으로 정리 가능하며 스터디 기록, 직무별 영어, 면접 질문 등을 체계적으로 정리 가능합니다. 또한 퍼스널 브랜딩으로 차별화된 포트폴리오가 되어 경험과 노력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며 채용 담당자에게 자신만의 성장 과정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비교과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취업사관학교의 비교과 프로그램은 학생 맞춤형 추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학생의 직무와 목표에 따라 개인 맞춤형 특강을 진행합니다. 특강과 실습을 통해 취업에 필요한 전문성과 스킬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에서의 상담과 특강을 통해 자신만의 취업 플랜을 계획 가능하며 어학 및 자격증 취득을 통해 본인의 이력서를 강화할 수 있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취업사관학교는 실전을 준비하는 가장 완벽한 리허설입니다. 모의 면접을 진행하며 일 대일 그룹 면접은 물론이며 면접 과정을 녹음하며 개선점을 파악합니다. 지원 직무에 맞춘 질문과 시뮬레이션을 진행하며 현직자와 전문 면접관의 피드백까지 제공됩니다. 또한 입사 지원 시 기업 분석 및 공채 대비 서류 작성에 도움을 제공하며 지원서 작성 후에도 전문가의 꼼꼼한 피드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 채용 공고를 기반으로 한 지원서 작성 및 실전을 미리 대비합니다. 이렇게 사전에 철저한 준비를 바탕으로 한다면 면접 자신감 향상은 물론이며 서류와 면접 모두 체계적인 준비가 가능하고 강점 및 약점 또한 보완이 가능하여 합격 가능성을 증가시킵니다. 다음은 취업사관학교의 참여 대상 및 혜택입니다. 정말 많은 혜택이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는 취업지원금 오십만 원 및 단체복 지원입니다. 두 번째는 직무별 스터디, 모의 면접, 현직자 특강 등을 통한 취업 역량 강화입니다. 세 번째는 일 대일 전문 상담을 통해 취업 목표 및 방향 설계, 그리고 맞춤형 교육까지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는 토익 스피킹, 아나운서 스피치 코칭 프로그램 지원 등 비교과 프로그램을 우선으로 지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원하냐가 궁금하셨죠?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취업사관학교의 선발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회생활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 준수입니다. 그 점을 꼭 기억하고 지원 신청 마감 기한인 삼월 칠일 오후 십팔 시까지인 것을 잊지 마세요. 또한 면접과 오티 불참 시 합격 후에도 탈락할 수 있음을 안내드립니다. 꼭 기억하세요.
취업사관학교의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오 년 기준으로 사 학년인 재학생과 졸업 유예자, 그리고 이십오 년 이월 졸업자까지 포함입니다. 그 중에서도 인문사회대 학생을 우대하고 있으니 인문사회대 학생들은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 외에 프로그램의 의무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의지가 있는 학생, 자신이 준비하고자 하는 직무나 분야에 열정을 가진 학생, 이십사 년 비교과 프로그램 우수 참여자를 우대합니다. 참고로 지역인재 칠 급을 제외한 대학원이나 공무원 준비생은 아쉽게도 지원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안내드립니다. 평가 방법은 지원서 제출, 서류심사, 일 대일 면접, 최종 합격자 발표 순으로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원 방법입니다. 먼저 국립경국대 홈페이지의 학생역량관리 시스템 페이지에서 공지사항과 취업 후기를 꼭 확인한 후 입사지원서를 다운로드하고 작성합니다. 작성 후 다음 피피티에 기재된 주소로 이메일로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취업사관학교의 신청 접수 기간은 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에서 삼월 칠일 십팔 시까지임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국립경국대학교의 꽃, 취업사관학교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립경국대 학우들의 성공적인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